자, 자, 오늘은 시월 십일일 가을 나락이 무르익어가는 계절입니다. 자, 장수말벌집이 있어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수말벌은 이 시기가 되면 거의 어, 여왕벌을 탄생시키고 어, 끝물처럼 어, 동면에 들어갈 그런 시기가 다가오기 때문에 개체수는 많이 없으리라 생각되지만은 한번 그래도 모르니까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수말벌은 <clears throat> 크게는 삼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가 막 가까울도록 아주 큰, 어, 말벌 중에 말벌입니다. 자, 한번 장수말벌 집을 한번, 땅속에 또 있는 장수말벌은 크기도 크고 아주 웅장한 소리를 내고 있죠. 이렇게 장수말벌은 폭격기처럼, 어, 공격을 하고 여기 한번 쏘이면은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번 촬영해 보고 있습니다. 와, 그래도 대단합니다. 자, 장수말벌 한번 이 집을 한번, 어, 개체수가 내가 보니까 좀 많이 있네요. 자, 장수말벌 한번, 어, 찍어봤습니다.